오 분만 더 떠들다가 방종합시다. 두 시 십 분에. 주무시러 가시는 분들은 예, 안녕히 주무시고요. 예, 푹 쉬시고요. 또 오늘 또 좋은 하루 보내셔야죠. 근데 왜 다 표, <laughs> 표정이 왜 다 그래요? 어? <laughs> 카카시님은 헉, 젤리님은 유유, <laughs> 이슬님은, 이슬님은 음. <laughs> 어, 왜 다 울지 갑자기? 나, 제가 뭐 슬픈 얘기했어요? 왜 다 울어요? 제가 뭐, 제가 뭐, 마지막, 마지막 방송입니까? 어? 한부리는 마지막에 욕했다. 울면서 욕했다. 저 법규, 저 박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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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, 박제. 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 오. 근데 놀, 한 가지 더 놀라운 사실. 이게 오타라는 게, 어, 우리도 알고 본인도 암에도, 암에도 불구하고 이 댓글을 취소하지 않으셨습니다. 아, 너무 아련해요? 더 아련한 걸로 합시다. 할아버지는 낡은 시계를 만드셨지. 그리고 한보리님은 나에게 울면서 법규를 선물해 주셨지. 오타를 가장한 법규 선물이라니. 정말 시대를 초월한 법규네요.
매니저님, 누군가가 이천 원을 후원했습니다.
유후, 일 분 동안 말, 웃음 참기, 웃으면 벌칙.
그 와중에 저에게 또 벌칙을 또 주시네요. 일 분 동안 저보고 말도 하지 말고 웃지도 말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합니다. 아니요, 아니요, 괜찮아요. 어, 자, 일 분 가죠. 예. 자, 시작.
일 분. 일 분 동안 묵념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
자, 이천육백사십 원 감사드립니다. 이천육백사십 원은 무슨 의미인가요? 어떤 의미인지는 모르겠으나 아마 전재산을 <laughs> 저한테 주신 것 같습니다. 굳이 안 그러셔도 되는데 감사합니다.